네, 좋은 밤입니다. 그렇죠? 예, 금요일 밤, 예, 귀한 밤에 잘 오셨습니다. 어, 오늘 좀 날씨가 선선해졌죠? 예, 좀 살 것 같다 하는 생각이 <laughs> 들지 않으십니까? 예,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아, 좋은 이제 계절이 갈수록 더 올 것 같습니다. 아, 이 밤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면서 우리 한번 같이 인사하시겠는데요. 우리 앞뒤 좌우분들하고 같이 인사하실 때 반갑게 환하게 웃으면서 어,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은혜 밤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예, 이렇게 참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가 금요일 밤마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찬양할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참 요 시간이 좋아요. 이 같이 <laughs> 금요일 날 밤에 찬양하는 시간이 너무 좋고, 예, 우리 찬양팀 참 감사하고, 오늘은 보니까 또 우리 민준이가 이렇게 예, 와서 드럼도 쳐주고, 예, 우리 한번 박수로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 우리 중고등부 어, 우리 형제가 와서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찬양팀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입니다. 열왕기하 아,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열왕기하 십삼 장 구약성경 오백팔십삼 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칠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제가 오래간만에 예, 금요일날 여기 쓴 것 같습니다. 예, 거의 한 달 만에 예, 쓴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 예, 어디까지 했는지를 예, 까먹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까먹으셨죠? 어디까지 했는지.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예, 예, 기억이 안 나서 옛날 거를 다시 떠들어 봤습니다. 떠들어 봤더니 아하, 아, 요아스까지 했구나. 예, 요아스까지 예, 저희가 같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 어, 유다 왕 요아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 일곱 살 때 왕이 되어가지고 어, 유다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어, 요아스가 행했었던 업적 중에서 가장 어, 중요한 업적, 어, 가장 큰 업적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어, 성전을 다시 깨끗하게 한 것이었죠. 성전을 수리한 것이었죠. 곳곳에 무너지고 망가져 있고 또 낡고 퇴락한 그 이스라엘의 성전을 그가 수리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가장 큰 업적이었고, 그렇지만 그에게는 실책이 있었죠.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은 뒤로부터 그는 온전하게 행하지를 못했습니다. 특히 아세라 목상, 이 우상을 제거하지를 못했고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훗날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아람 군대의 공격을 받게 되었죠. 그때 요시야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성물들과 또 보물들을 아람 왕에게 갖다 바쳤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람과의 전쟁에서 요시야는 부상을 당하고 말았고, 결국은 자기 부하들에 의해서, 자기 부하들의 손에 의해서 죽게 되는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고 맙니다.
자, 이것이 요아스의 인생이었는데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오면은 오늘 본문에는 새롭게 등장하는 왕의 이름이 한 명 나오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아하스입니다. 이 여호아하스는 남유다의 왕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열왕기를 기록하는 저자가 그 관심이 남유다에서 북이스라엘 쪽으로 지금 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오늘 이 여호아하스라는 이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의 통치를 보면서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 여호아하스에 대해서 기록을 해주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제일 처음에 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해줘요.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칠 년간 다스리며, 남유다 왕 요아스 때, 그때 이 북이스라엘의 여호아하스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그렇게 말했죠. 그리고 십칠 년 동안을 그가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이 요아스에 관련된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짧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서 요아스의 업적에 대해서, 요아스가 다스린 그 시간에 대해서 오늘 열왕기 기자가 평가를 해주고 있는데, 그 평가를 해주는 구절은 딱 한 구절로 그냥 끝나버립니다. 오늘 이 절에 평가가 나오는데 한번 같이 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그렇게 말했죠. 그러면서 그의 죄를 지적을 했는데 그가 지은 가장 큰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다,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가 무엇일까요? 여로보암이 어떤 사람이죠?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되었을 때 북쪽 이스라엘을 처음 다스렸던 왕이죠. 그때 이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남유다로 가서 남유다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를 드리러 가버리면 어떡하나, 그것이 걱정이 되고 두려워서 이 여로보암이 뭘 했습니까? 북이스라엘의 베델과 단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각각 한 개씩 금송아지를 거기다가 세워놓고는 백성들한테 말을 하기를, 여보라, 너희는 이제 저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다. 여기가 예배드리는 장소니까 너희는 여기서 예배를 드리면 된다. 여기 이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베델과 단에서 예배를 드리게 했다, 그 말이죠. 즉 우상 숭배를 그가 조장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징계, 여기에 대한 형벌이 여로보암에게는 있었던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의 뒤를 따라서 오고 오는 많은 이스라엘의 왕들, 그들 역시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랬을 때 그들에 대한 평가는 항상 좋지 않았습니다. 아무개 아무개 왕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더라 이러면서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징계가 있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아하스 왕 역시 지금 그 길에서 떠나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자기 선대 왕들이 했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아하스 역시 그 결말이 좋게 끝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여호아하스 왕이 이처럼 자기 선조들의 죄를 따라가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그냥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 자기도 그렇게 한 거죠. 자기 위에 선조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거기에 그냥 별 생각 없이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소위 말해서 분위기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분위기. 오늘날 이 시대에도 사람들이 분위기를 굉장히 중시하잖아요. 분위기 많이 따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도 역시 분위기가 그랬다 이 말이에요. 베델과 단에 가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그것이 일반화되어 있었습니다. 당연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과거에도 그렇게 했었으니까, 늘 그렇게 했으니까, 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가고 있으니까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큰 문제의식이 없고 별다른 죄의식이 없이 그냥 거기에 그대로 그들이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분위기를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는 전혀 부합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너희들 예루살렘까지 가려면 힘들지, 예, 거기까지 가려면 너무 머니까 여기 베델과 단에서 예배 드려라. 여기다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여기서 예배 드려라. 그러면 내가 그 예배를 받을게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말씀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상숭배에 대해서 우상숭배를 경계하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우상숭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당신의 백성들을 볼 때마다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불순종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계하시고 심판을 내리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주변 나라들을 들어서 그때마다 이스라엘을 치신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이 역사를 알았었더라면, 또 이 하나님 말씀을 알았더라면 여호아스는 오늘 통치를 시작을 하면서 당연히 여로보암의 길을 쫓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 길을 따라갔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를 못한 것이죠. 그래서 심판을 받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이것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요, 뭘 따라갑니까? 사람들이 분위기를 따라갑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이 뭘 좋아하느냐, 뭘 쫓아가느냐, 이 시대가 추구하는 것들이 무엇이냐, 이 시대의 유행이 뭐냐, 거기에 사람들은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따르는 풍조, 요즘, 요즘 사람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 그 풍조가 별것 아닌 것처럼 그냥 그대로 별 생각 없이 쫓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쉽게 가정을 버리고 불륜을 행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마치 그래도 되는 것인 양 별 생각 없이 그렇게 따라갑니다. 그것이 무슨 시대 조류나 트렌드나 되는 양 결혼한 그런 유부남이, 유부녀가 자기 애인을 갖는 것이 별것 아닌 것처럼 애인 없어? 요즘 다 있는데 그렇게 말을 하면서 그러한 일들을 행한다 이 말이에요. 또 티비 드라마나 방송 같은 데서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또 소재로 자꾸만 삼습니다. 그래서 일반화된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또 학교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왕따를 시키고 학교 폭력을 행하는 모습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외모 지상주의, 외모만을 최고인 것처럼 추구하는 그런 것들이 점점 일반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운전하다 보면은 함부로 길거리 도로에서 차로 위협을 하고 또 보복 운전을 하고 폭행을 행하는 그런 일들도 더 많아지고 있고, 동성애 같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동성애 트랜스젠더가 마치 무슨 유행이나 되는 양 사람들이 호도하면서 그런 것들을 방송에서 점점 더 내보낸다 그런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낙태도 그렇고 간통, 혼음, 마약, 결혼하지 않는 풍조, 저출산 등등 이런 것들이 다 비슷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무엇을 추구하느냐, 그 당시 분위기가 어떠냐, 거기에 따라서 사람들은 계속해서 영향을 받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과연 그것이 우리가 따라갈 것들입니까? 따라갈 기준이 되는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가 따라갈 기준은 그런 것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따라갈 기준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따라갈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라가야 되는 거지요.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하는가, 그것을 알고 거기를 쫓아가야 되는 것이지, 이 시대 풍조가 무엇인가, 요즘 유행이 무엇인가, 요즘 분위기가 무엇인가, 거기를 쫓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기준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호아스는 그 시대 풍조를 그냥 따르고 있습니다. 과거에 선조들이 했던 걸 그대로 답습하고 있고, 그리고 자기가 사는 그 시대의 사람들이 하는 것에 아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행했는데 그것이 여호아하스에게는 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뭡니까? 그 결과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징계가 따라오는 거죠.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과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다니. 아람왕 하사엘의 손에 넘겼고 벤하닷의 손에 넘겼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주변 나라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게 되었다는 거. 하나님께서 계속 힘들게 만든 겁니다. 즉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 힘들게 하고 문제가 생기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죠. 지금 네가 가고 있는 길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자꾸만 확인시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즉 깨닫게 하려고 만드시는 일종의 사인이라 그런 말이에요. 이런 사인들을 하나님 계속 보내시는 거예요. 여호아스야, 지금 네가 가는 길은 잘못되었고 문제가 있어. 그러니 어서 속히 돌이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즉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 여호아스의 귀에다 대고 음성을 들려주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호아스야, 너는 지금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다. 그 길은 결코 옳은 길이 아니고 내가 기뻐하는 길이 아니다. 그러니 속히 그 길에서 돌이켜서 나와라 라고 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그 음성을 지금 하나님이 들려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들어야 하는데 음성을 듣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날 우리들에게도요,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말씀하세요. 물론 내 귀에다 대고 어, 육성으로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인걸아, 너 요새 너무 밥을 많이 먹는 거 아니냐? 밥을 좀 줄여라. 이렇게 육성으로 무슨 산신령이 귀에다 대고 말하듯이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때는 그런 걸 막 기도했던 적도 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들려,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이렇게 막 기도를 했던 적도 있었는데 한 번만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만 나타나 주시면 좋겠습니다. 막 그런 걸 추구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 시간이 흐르고 신앙이 생활을 오래 하면서 아, 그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방식은 그런 방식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아, 주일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내가 성경을 읽을 때 혹은 큐티할 때 그 큐티를 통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고 혹은 오늘처럼 이렇게 찬양을 부르는 가운데 찬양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한테 말씀을 들려주시더라고요.
또 어떤 날은 누군가 한 사람의 말을 통해서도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때가 있고, 아니 내 주변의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광고 전단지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도 있어요. 저는 그런 비슷한 경험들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뭔가 말씀을 하실 때는 같은 내용의 이 말씀을 계속 연거푸 여러 차례 들려주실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씀이 새벽에도 나오고 주일날도 나오고 또 누가 갑자기 카톡으로 저한테 말씀을 보내시기도 하고 그렇게 비슷한 말씀을 여러 차례 보내면 제가 이제, 이제 사인을 받는 거죠. 하나님께서 요새 나에게 이걸 원하시는구나. 내가 이렇게 하기 원하시는구나. 그러면서 그 음성을 듣는단 말이죠. 거기에 안테나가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말씀하지 않는 때가 없으세요. 우리에게 계속 음성을 들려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내가 그 음성에 귀가 열려있지 않은 거죠. 내가 너무 둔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지를 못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에 관심이 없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데 과연 내 귀는 열려 있는가? 과연 나는 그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가? 그의 음성을 듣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 이것이 사실은 중요한 문제란 말이에요. 그 음성 듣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내 안테나를 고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뭐 하나님 말씀 음성 듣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겠어, 그냥 내 할 일 하면서 살면 되는 거지, 내 방식대로 살면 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은 계속 음성을 듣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데 나는 계속 거기에 꽉 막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하고 교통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 나한테 말씀하시는 것이 신앙생활 아닙니까? 끊임없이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내가 기도해서 기도하러 앉아있는 그때도 말씀하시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과연 내가 그 음성에 대해서 내 귀가 열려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 음성에 대해서 내가 민감하지 못하고 열려있지 못하면요, 그러면 결국 그 사람은 그냥 시대의 조류에 휩쓸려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여호아스처럼 그 시대의 분위기에 따라서 시대의 조류에 휩쓸려서 그냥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살고 자기 생각대로 산 결과는 결코 좋게 끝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호아스가 이제 아람 군대로부터 침입을, 침략을 받고 나서 징계를 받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괴로워요. 괴로워서 괴로움을 이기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기도를 들어주시고 구원자를 세워주셔서 나라를 위기로부터 건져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경험을 했다면 이제 이 여호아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그동안 섬기던 우상을 버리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맞춰서 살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우상을 버리지를 못합니다. 즉 그 시대의 분위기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자기에게 편리한 것들, 자기에게 유리한 것들, 그걸 계속 붙들고 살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붙들지를 못하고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이 과연 나에게 뭘 원하시는가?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찾고 구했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결말이 어떻게 끝납니까? 결말이 비극적으로 끝납니다. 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마병 오십, 병거 열 개, 보병 만 명, 이렇게만 남고 나머지는 다 없어져 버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제 나라가 완전히 기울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초라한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여호아하스의 결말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여호아하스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배워야 되겠습니까? 이 세상의 분위기가 아니라, 세상 조류가 아니라 오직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의 기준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말씀의 기준이 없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요, 어, 결국 이 세상에서 무슨 짓이든지 다 할 수가 있어요. 말씀의 기준이 없으니까 에, 아무런 어, 어떤 예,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그렇게 돼버린다. 아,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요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보면은요, 온갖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함부로 대하고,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음주운전을 하고, 임신매매를 하고, 디지털 성범죄를 저지르고, 심지어는 토막살인을 하는 등 수많은 악들이 얼마든지 끝도 없이 한계 없는 그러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처럼 고삐가 풀려버린 이 사회, 이 사회가 이렇게 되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갈수록 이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는 그런 풍조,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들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시하지를 않고 무겁게 여기지 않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여호아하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의 결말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경각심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풍조, 이 시대의 조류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의 기준이 무엇인가, 그 기준을 우리가 분명히 붙들고 살아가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거기에 내 관심을 갖고 내 마음에 초점을 맞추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몸부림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 자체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길이 열리는 계기가 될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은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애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